저도 45세에 라식을 했어요. 60세까지는 돋보기 없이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원래 모양에서 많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 나중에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면, 안녕하세요, 라이트형제 나승진 원장입니다. 40대 환자분들 중에서 안경을 벗고 싶어서 라식을 생각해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40대 후반이 되면 노안이 오고 50대, 60대가 되면 백내장이 올 수 있다고 하니까 라식을 해야 할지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40대 안경 쓰신 분들께서 라식이 좋은지 노안 백내장 수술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안과 백내장은 서로 다른 말인데요. 백내장은 카메라로 말하면 우리 눈에 렌즈에 해당되는 수정체라는 곳이 나이가 들면서 혼탁해지는 질환을 말하고요. 이러면 뿌옇게 보이거나 겹쳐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요. 반면 노안은 모양체의 근력과 수정체의 탄력성이 떨어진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 눈이 젊을 때는 가까운 걸 볼 때 수정체가 이렇게 두꺼워지고요. 멀리 있는 것을 볼 때는 수정체가 이렇게 얇아지는데 이렇게 스스로 조절이 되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모양체의 근력과 수정체의 탄력성이 점점 떨어지게 되면 우리가 가까운 곳을 볼 때 잘 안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요. 그게 바로 노안이죠. 라식, 라섹은 눈의 가장 앞쪽에 있는 각막을 교정하는 반면에 백내장 수술은 그보다 더 뒤에 위치한 수정체를 바꿔주는 수술이에요. 우리가 40대에 접어들면 대부분 노안이 서서히 시작되잖아요. 시력 교정술은 근시, 원시, 난시를 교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노안은 이 각막의 문제가 아닌 수정체의 탄력성으로 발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시력 교정술로는 노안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라식, 라섹으로 근시를 교정하더라도 40대 후반이 되면 노안으로 가까운 거리를 볼 때 불편해서 돋보기가 필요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평소에는 안경을 벗을 수 있지만 근거리가 불편해지면 괜히 수술했나? 하고 후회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40대에 라식을 할 때는 한쪽 눈은 멀리 잘 보고 다른 한쪽은 가까운 곳을 좀 잘 보게 이렇게 교정하는 것을 추천해요. 물론 꼭 라식, 라섹, 스마일뿐만이 아니고 눈 속에 삽입하는 렌즈 삽입술도 이와 같이 짝눈으로 할 수 있어요. 양쪽 눈의 차이를 크게 하지 않고요. 약간만 짝눈으로 하면 어지럽지 않습니다. 즉, 한쪽 눈은 먼 곳을 1.0에서 1.2 정도로 보고요. 다른 쪽은 0.75디옵터 정도의 근시를 남겨서 먼 곳은 조금 덜 보이게 0.7에서 0.8 정도 보이지만 가까운 곳을 볼 때는 더 잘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한 60세까지는 돋보기 없이 지낼 수 있어요. 이후에 백내장이 오면 노안 백내장 수술을 통해서 여전히 돋보기가 없이 가까운 곳을 볼 수 있죠.
아, 노안 라식이요? 한참 유행했던 적이 있었고요. 지금도 많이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는데요. 저희 안과에서는 예전에 조금 하다가 요즘에는 하지 않고 있어요. 노안 라식은 각막의 중심부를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서 다초점 효과가 생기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근거리를 좀 더 잘 볼 수 있게 하는 거죠. 마치 인공수정체 중에서 아이엔스나 퓨어C 그리고 루시디스와 같이 중심부가 뾰족해서 근거리를 잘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처럼 같은 원리예요. 인공수정체는 제품의 특성상 변하지 않는 데 비해서 우리 눈의 각막은 딱딱한 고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젤리와 같이 약간 물렁하고요, 살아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노안 라식으로 중심부를 뾰족하게 만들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고요, 노안 효과가 감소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각막이 울퉁불퉁해지고요. 그러면 나중에 백내장 수술을 하더라도 시력의 질이 떨어지기도 하는 원인이 돼요. 그래서 노안 라식을 받으신 분이 백내장 수술을 하시려고 저한테 오시면요, 재수술이 필요할 수 있어요 하고 미리 말씀을 드려요. 그때 필요한 방법이 바로 컨트라 라식, 컨트라 라섹이죠. 물론 백내장이 진행이 많이 된 상태라면 나이와 관계없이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런데 40대, 이제 막 노안이 오기 시작했고 아직 불편한 정도는 아닌 상태에서 백내장은 조금밖에 없다면 백내장 수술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달돼서 이렇게 좋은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많이 있다 하더라도 사실 기존 수정체를 대체하기는 역부족이거든요. 원래 수정체는 먼 곳을 100%로 보다가 또 가까운 곳을 볼 때는 조절을 통해서 가까운 곳 100%를 보게 되는데요. 이와 반면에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먼 곳과 가까운 곳을 50대 50 이렇게 50%씩 나눠서 빛을 보기 때문에 백내장이 심하지 않은 눈에서 수술을 하고 나면 왜 이렇게 어둡게 보이지? 이렇게 불편하게 돼요. 그래서 40대에 라식과 백내장을 고민 중이시라면 약간의 짝눈으로 라식을 하시고 60세 전후에 백내장이 진행되면 그때 가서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하자고 말씀드려요. 저도 45세에 라식을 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짝눈으로 해서 원거리, 근거리 모두 편하게 보고 있어요. 아마도 심한 백내장이 오지 않는다면 한 60세까지는 돋보기 없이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90년대와 2000년대 초반까지 그 초창기에 라식을 하신 경우에 당시 레이저 장비의 기술적인 한계가 있어서 각막 중심부를 벗어나서 깎이거나 너무 좁게 깎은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야간 시력이 떨어지거나 빛이 번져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백내장 수술 시에도 이 문제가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 현재까지 레이저 장비가 많이 발달하고요. 의사들도 경험이 많이 쌓이면서 라식 수술 후에 문제점이 많이 줄어들기는 했는데요. 그럼에도 라식의 종류나 방법에 따라서 각막의 모양, 특히 구면 수차가 원래 모양에서 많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 나중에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면 시력이 예상했던 것보다 덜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각막의 모양이 정상인지 아닌지를 확실히 판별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기준이 알려져 있지도 않고요. 그래서 다른 안과에서 백내장 수술 후에 시력이 덜 나오는데 원인을 못 찾는 경우에 저희 안과에서 검사해보면 각막 모양이 좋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발견됐어요. 저희 안과에서는 각막의 형태를 정확히 분석하는 방법을 찾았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 후에 시력이 잘 나올지 그렇지 않을지를 미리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눈 모양이 정상에서 많이 벗어나 있으면 백내장 수술 전에 눈 모양을 정상으로 만들어서 백내장 수술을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심하지 않으면 인공수정체를 잘 선택하고 백내장 수술을 한 후에 불편이 있으면 컨트라 라식이나 라섹으로 교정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노안이 시작되는 40대에 안경을 벗고 싶을 때 그 해결책과 과거에 라식을 받은 눈에서 백내장 수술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기술이 발달하면서 안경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는 수술들이 생겨났지만 내 눈에 맞는 정교한 수술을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또 나이가 들면서 우리 눈은 노안이 오고 백내장이 오고 다른 망막 질환들도 생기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없더라도 1년마다 검진하셔서 눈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